안녕하세요. 탈짱입니다. 오늘은 월류봉에 가볼 겁니다. 월류봉은 달이 머물다 가는 봉우리라는 뜻인데요. 왜 머물다 가겠습니까? 힘드니까 쉬었다 가는 거죠. 보시면 아시겠지만 절경인 만큼 험난하기에 달도 힘들어 쉬었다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? 월류봉은 영동군 황간면 원촌리에 있습니다. 아이러니하게도 제 고향이 영동군 황간면 원촌리입니다. 그런데 월류봉이 이렇게 절경인지 몰랐습니다. 할아버지 댁에서 걸어서 오 분 거리에 있는 월류봉이지만 어렸을 적에 할머니께서 절대 가지 말라고 하셔서 월류봉에서 놀아본 적이 없습니다. 월류봉 밑에 있는 용연동이라는 곳에서 사람들이 물놀이를 하다가 많이 빠져 죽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원촌리 사람들은 월류봉에서 잘 놀지 않습니다. 그런 연유로 이렇게 성인이 되어서 월류봉을 감상하게 되었네요. 멀리서만 보기에는 아쉬워서 좀 더 가까이 가보기로 했습니다. 하지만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입산이 금지되어 있어 월류봉엔 오르지 못했습니다. 월류봉에 오르지 못한다고 월류봉을 즐기지 못하는 건 아니니까요. 월류봉 앞을 흐르는 강물과 드론으로 내려다보는 월류봉도 충분히 아름답습니다. 나이 들어 알게 된 고향의 아름다움이었습니다.
이번 여행에 만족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